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유춘호 목사님께서, 또 교우들에게 권면은 증경노회장이시며 강북 반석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우리 김경철 목사님께서 우리 권면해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노회장 목사님이 이 앞에 있는 예쁜 꽃을 시들어버리는 꽃이라 이렇게 정의를 내리신 것 같아요. 시들어버리는 꽃이 되지 마시고 백향목이 돼가지고 성전에 꼭 쓰임받는 도구들이 되기를 바라고, 헐몬산의 이슬처럼 매일매일 흘러서 전 교회, 전 교인들이 먹고 마실 수 있는 헐몬산의 이슬이 될 수 있는 우리 직분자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직분자들에게 제가 두 가지 권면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쾌락이냐 기쁨이냐 하는 것이었어요. 쾌락을 쫓아갈 것이냐 기쁨을 쫓아갈 것이냐. 쾌락은 억지로 하는 겁니다. 남들이 칭찬하지 않으면 그 쾌락을 얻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얻으려고 하는 건 쾌락을 쫓아가는 거예요. 남들이 칭찬해 주는 걸 쫓아가는 거는 쾌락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기쁨이라는 것은 주님만이 주시는 기쁨의 선물이에요. 일하다 보면 힘들고 어렵죠. 그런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 기쁨을 쫓아가야지 쾌락을 쫓아가면 인위적인 인본주의에 빠지기 딱 알맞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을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뭐하라고 그랬어요? 기뻐하라. 빌립보 4장 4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게 목표가 돼야지. 교인들한테 박수받고 칭찬받고 그래서 쾌락을 따라가는 요사이 교인들을 보면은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기쁨을 얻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고 쾌락을 쫓아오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쾌락만 누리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런 교회에서, 이런 현실 속에서 쾌락이냐 기쁨이냐, 나중에 기쁨 되기를 원하는 기쁨을 따라갈 수 있는 직분자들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두 번째는 사울이냐 다윗이냐는 것이었어요. 사울 왕은 처음에 초대 왕이잖아요. 대단한 왕입니다. 굉장히 겸손했죠. 행구대에 숨어가지고 나 같은 사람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숨은 사람이에요. 근데 왕이 되고 나니까 골리앗이 쫓아갈 때 다윗은 골리앗을 이깁니다. 그랬더니 여인들이 하는 말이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인들이 뭐라고 그러냐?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로다. 그 말 듣는 순간 확 달라져요. 그래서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이게 사울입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서 직분자가 된다는 것은 사울이 되려고 직분을 세우는 게 아닙니다. 다윗이 돼서 연합하라고, 하나가 돼서 힘써 목사님과 함께 교회를 세우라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거예요. 사울이 그날부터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하는 그 순간에 보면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서 떠나가고 악신이 그에게 들어가더라 그래요. 악신에 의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분란을 시키는 장로 집사님 되지 마시고 권사님 되지 마시고 다윗처럼 보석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울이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다윗을 하나를 못 죽입니다. 군사 3,000명을 동원해서 그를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그를 못 죽였어요. 결국 자기가 죽어요. 이게 사울 왕입니다. 나 혼자 살려고 교회를 전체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다윗은 사울이 광야로 내쫓아요. 거기서 미친 짓하고 이방 땅에 가서 미친 짓하고 살아나요. 그런데도 다윗은 보석입니다. 아무리 집어던져도 광야로 내보내도 다윗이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직분자들이 되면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133편 1절 말씀이죠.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제일 좋은 것은 연합하는 거예요. 그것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그랬어요. 그러니 직분자로서 교회 안에서 연합하시고 그리고 동거할 수 있는, 우리 노회장님이 설교했죠. 그 자리에 같이 있는 거예요. 고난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 함께 있으면서 고난과 고통을 이겨나갈 수 있는 다윗이 되는 보석이 되길 바랍니다. 사울 왕처럼 혼자 잘난 척하다가 다윗 죽이려고 하는, 제일 진짜 성경 읽으면서 제일 답답하고 아쉬운 면은 사울이 연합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연합하지 못합니다. 이제 주는교회, 정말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교회 말고는 주는교회가 제일 사랑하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오늘 축하를 드리고 절대로 쾌락을 쫓아가지 마시고 기쁨을 따라갈 수 있는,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주바라기들이 되기를 바라고, 사울이 돼서 혼자 잘난 척하지 마시고 다윗처럼 연합해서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의 가장 왕성했던 시대가 언제냐? 다윗 시대. 그 시대를 만들어가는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사는 우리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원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고, 그리고 이어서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 두 분 성도께서 준비한 축하 연주까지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축사하러 다니시는 우리 큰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할까요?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앉아서 느낀 게 뭐냐니까 내가 늙었구나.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뭐 축사는 좋은 얘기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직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축하를 드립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이 인정했기 때문에 장로로, 안수집사로, 명예권사로 세워진 거예요. 교인들이 인정했기 때문에 투표를 해서 세워진 거니까 직분을 받았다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맡겨진 그 직분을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알고, 이건 뭐냐니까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하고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요즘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대통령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직분, 너무 가치 있는 이 직분을 받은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직분자가 되면 목사님하고 더 가까워져야 돼요. 왜냐하니까 목사님이 교인들 전체를 다 보살피기는 어려워요. 직분자들하고 같이 함께 동역을 하면서 교인들을 갖다 이렇게 끌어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목사님과도 더 가깝게 일할 수 있게 된 것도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잘하게 되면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일하다 보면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비바람도 치고 눈보라도 칩니다. 그래서 어떤 땐 오해도 받고, 어떤 땐 모함도, 어떤 땐 비난도, 비방도 여러 가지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성이 더 좋아질 줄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신앙이 더 아주 확고하게 잘 세워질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비바람 없이 견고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앞에서 일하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움이 오지만 그것 때문에 내 성품도 인내하고 참으면서 하면 더 좋아지고, 그리고 내 신앙도 그걸 이기면서 끝까지 살며 감당해 나가니까 신앙도 더 좋아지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일꾼의 과정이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인격과 좋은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마지막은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니까 7명의 일꾼을 초대교회 세우고 나서 거기 보니까 하나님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그래서 초대교회가 아주 부흥해 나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주는교회에서 이렇게 새로운 일꾼을 갖다 뽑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때문에 교회가 잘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부흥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정말 우리 성도들과 더불어서 우리 직분자들이 열정을 다해서 하늘나라에 갔을 때 주는교회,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되도록, 네. 주는교회를 세우는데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기억되도록 좋은 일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장로 임직을 축하해요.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자세로 주님을 섬기고 교회에서는 귀하게 쓰임받는 남편이 되길 바랄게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랑하는 나의 남편, 장로 직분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지금까지 신실하게 걸어온 믿음의 길을 하나님께서 기이하게 보시고 세워준 줄 믿어요. 앞으로도 겸손과 사랑으로 교회를 잘 섬기는 장로님이 되길 기도할게요. 늘 곁에서 함께 할게요. 그리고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나의 멋진 남편 김우남님 사랑해요.
할아버지 장로 되신 거 축하합니다. 많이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장로 되신 거 축하합니다. 잘해요.
사랑하는 남편, 장로 임직을 축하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귀한 직분 주셨으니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 목사님, 모든 성도님들을 겸손하게 섬기며 선한 청지기로서 본이 되는 믿음직한 장로님이 되길 항상 기도하며 응원할게요. 화이팅!
내가 많이 많이 좋아하는 김현진 집사, 안수 집사 임직을 축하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한결같이 충성되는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제가 너무 든든해요. 앞으로 건강하고 80세까지만 산다는 소리 하지 말고 나와 함께 90세 이상 길게 건강하게 살면서 하나님 앞에 더 충성되게 함께 믿음 생활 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김현우 목사님, 주는교회 안수집사 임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잘하시겠지만 더욱 충성된 믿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남편으로, 아버지로 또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잘 이끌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말하지 못했지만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권사 임직을 축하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하트.
사랑하는 엄마의 명예권사 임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가족을 위해 헌신하시고 묵묵하게 기도하시며 교회를 위해 고민하셨던 모습이 이렇게 감사한 결실로 맺어진 것이 마음이 뭉클하고 감사합니다. 엄마의 깊은 사랑과 믿음으로 감당해오신 길이었기에 이 임명이 더욱 귀하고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이 기쁜 날 하나님 곁에 계신 아빠도 분명히 함께 기뻐하고 계실 거예요. 비록 곁에 계시지는 않지만 아빠는 그 누구보다 기뻐하고 엄마를 자랑스러워하실 겁니다. 함께 축하할 날을 기대했었기에 마음 한켠이 먹먹하고 또 그리움이 밀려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따뜻한 사랑으로 많은 이들을 품고 세워가는 권사님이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엄마의 삶 속에 늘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할게요. 엄마를 누구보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임가영 올림.
용수 권사님의 권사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권사님 되신 걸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박, 준,
준비된 믿음으로 섬김에 다하시니
원,
원하는 바라는 축복 가득하게 기도드립니다.
명예권사님으로 추대받으신 것을 축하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 이렇게 주는교회에서 명예권사 추대를 받게 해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성애 권사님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기도하시고 아름다운 모습 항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음 시간은 인사 및 광고 시간이고요. 우리 주는교회 당에 서 계신 신진환 장로 나오셔서 인사 및 광고하시겠습니다.
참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는교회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귀한 일꾼들을 세우시고 임직 감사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임직 받으신 우리 장로님 네 분과 또한 안수집사님 두 분, 명예권사님 다섯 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 임직 예배를 위해서 참석하셔서 은혜로운 기도로 이렇게 기도해 주신 최종일 목사님, 또한 말씀으로 귀한 은혜 허락하신 우리 권종렬 목사님, 또한 축도로 이렇게 우리에게 축복을 빌어주신 안명환 목사님, 또한 권면으로 우리에게 이 직분자들에게 권면해 주신 유충원 목사님, 또한 우리 교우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신 김경철 목사님, 또한 축사로 우리들에게 귀한 축복의 말씀을 주신 우리 원로 목사님, 또한 이 모든 임직 예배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 임직 예배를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소래노회 장로회 임원진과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바쁘신 중에 우리 임직자들을 축하해 주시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이렇게 찾아주신 가족, 친지, 또한 우리 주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 식 마친 후에 우리 주는교회에서 귀한 점심을 식사를 준비하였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귀한 사랑의 식탁 교제를 나누고 가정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내려가실 때 1층에 내려가시면 식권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입니다. 꼭 이 식권을 받아가 주시고 장소는 여러분들 예배 순서지에 보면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에 가셔서 주차하시면 우리 교회 청년들이 식당으로 안내해 주실 것입니다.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몇 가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식당까지는 제법 거리가 좀 있습니다. 걸어가는 거 건강상 걸어가는 건 좋은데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반드시 차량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주차장 협소에서 이렇게 또 2중, 3중으로 주차가 돼 있을 텐데요. 차를 가지고 가시면 식당에서 또 주차를 무료로 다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실 거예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것이 편리하고 그렇게 해주셔야 다음 차량들이 원활하게 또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협조해 주시고요. 우리 신장로님께서 당회를 대표해서 소리로서 이렇게 또 인사를 방문을 하셨는데, 그래도 우리 당회원들 잠깐만 잘 일어나시죠. 잠깐만 일어나시죠. 앞에 나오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리 당회원들 일어나셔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우리 노회, 우리 귀한 목사님들, 또 손해교회 장로회 우리 임원들, 그리고 우리 모든 가족들, 또 우리 교우들에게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우리 장로님께서 한번 인사 한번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예, 차렷 인사. 예. 무엇보다도 우리 지금 장로님을 세워주신데 우리 선배 되신 우리 장로님들 많이 기도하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이 뜻깊은 자리 있기 때문에 함께 또 일어나서 또 같이 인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오늘 차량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1층에서 식권과 선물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모든 임직 예배를 마치고 바로 예배드리러 함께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 또 우리 목사님의 지시에 따라서 잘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언론사 관계자분들도 참 감사합니다. 우리 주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 할렐루야. 주는교회 장로 안수집사 명예에서 임직 감사예배를 드리고 김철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뒤에 네 분 쓰시는 건가요? 네, 네 분 그렇게
거기 쇼핑 봉투는 내려놓으세요. 쇼핑 봉투. 그건 저 내려.
꽃다발이잖아요. 놔둬 괜찮아요.
쇼핑 봉투는 필요 없지. 쇼핑 봉투는 치워주세요.
네, 찍겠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쇼핑 봉투를 치워야 되는데 이상해.
집에 그냥 놔둬.
냅둘게요. 왜 그러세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분 그대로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수 집사님들 그대로
잠깐, 못 찍었어. 잠깐.
할렐루야.
하나, 둘.
안수 집사님들 그대로 와주시면 두 분 먼저 와주세요.
네네네. 안수 집사님 두 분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명예권사님들 오셔서 같이 찍겠습니다.
네, 오실게요.
잠시만요. 문효 집사님 아직 안 오셨습니다. 자, 명예권사님들 앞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네, 아주 좋습니다.
명예권사님들. 자, 꽃은 들고 오세요. 자, 명예권사님들 맨 앞쪽으로 부탁드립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앞에 봐주세요.
하나, 둘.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전체적으로 한번 목사님 두 분 말고 나머지 11분만 한번 찍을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명예권사님들 그대로 앞으로 일렬로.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찍겠습니다.
네, 집사님 이거 찍어주세요.
목사님 조금만 왼쪽으로 붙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네, 아주 좋습니다.
장로님 두 분만.